안녕 궁금러들. 어때? 나 잘했지? 아, 잘하고 있는 거 맞죠? <laughs> 그, 그, 그럼 알아? <laughs> 현타 잠시만요. 우린 궁금러 깐부잖아. 뭔지 알지? 그럼 바로 만나러 가볼까? 안녕 궁금러들. 내가 누군지 알지? <laughs> What's in my bag 최초 처음으로 나온 국가대표. 그래 맞아. 나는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김아랑이야. <laughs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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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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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와, 대박. 어. <clears throat> 아, 사실 내가 요즘 아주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? 하지만 우리 궁금러 친구들이 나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왔어. 어때? 나 잘했지? <laughs> 이렇게 달려온 만큼 오늘 궁금러 친구들과 함께 정말 알차고 즐거운 추억 만들려고 해. 다들 나와 함께 아랑스러운 시간 보낼 준비 됐지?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. What's in my bag에는 오프닝 <laughs> 관문이 있다고 들었거든? 바로 큐 앤 에이 시간. 내 모든 비밀을 <laughs> 알려줄 테니 기대해. 그럼 궁금러들이 어떤 질문을 남겨줬는지 볼까? <laughs> 일. 무인도에 떨어져도 이런 사람이랑은 절대 못 사귄다 하는 타입은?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이 싫을 것 같아. 뭐만 하면 아, 뭐 이걸 어, 이제 어떻게 해? 약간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안 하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? <laughs> 근데 이거 반말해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두 번째, 언니만의 건강관리 노하우가 궁금해요. 진짜 꿀팁을 알려주세요. 약을 잘 챙겨 먹는 것 같아. <laughs> 영양제나 보충제나 정말 약으로도 잘 안 될 때는 수액을 맞으면서까지 나는 <laughs> 몸 관리를 하는 편이라 이렇게 관리를 하면 몸이 안 좋아질 수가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운동할 때 말고 평소 즐겨 입는 옷 스타일은 어떤지 궁금해요. 요새 즐겨 입는 옷 스타일은 바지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좀 편안한 슬랙스인데 통이 큰 와이드 슬랙스나 좀 일자 핏으로 떨어지는 슬랙스나, 어렸을 때는 스키니진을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슬랙스에 위에 상의, 상의를 받쳐 입는 재미가 있더라고. 그런 옷 스타일을 요즘 입는 것 같아. 어때? <laughs> 나 너무 솔직했니? 이제 큐 앤 에이보다 더 솔직하고 재밌는 가방 공개 시간이야. 그럼 아랑, 아랑이요? 아랑이요? <laughs> 그, 그, 그럼 아랑, 아랑이의 가방 지금 바로 털러 가볼까? <laughs> 자, 으. 내가 소개해줄 가방은 아마 궁금러들이 제일 궁금했을 가방, 바로 운동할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이야. 자, 어, 일단 가방은 룰루레몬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이고, 내가 운동할 때도 그렇고 평소에도 룰루레몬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꽤 많이 애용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실용적인 가방을 들고 나왔어. 제일 먼저 보이는 <laughs> 어, 이거는 뭐 다 알겠지만 폼 롤러라는 건데, 이게 너무 좋은 게 크기도 작지만 이게 이렇게 밀면 두 가지 기능을 이렇게 쓸 수 있게 좀 더 딱딱한 이 부분이 있고, 이걸 넣어서 좀 더 넓은 부분으로 허벅지나 허리를 풀 수 있게 너무 좋은 제품이야. 어, 그리고 운동할 때 필수로 음악을 빼놓을 수 없어서 이 헤드폰과 선물 받은 에어팟을 들고 다녀. 훈련할 때 어, 경기 영상이나 훈련 영상을 이렇게 아이패드에 넣어서 보는 편이라 이렇게 아이패드를 보면 훈련 영상이나 시합 영상이 이렇게 꼭 들어있고. <laughs> 현타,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잘하고 있는 거 맞죠? <laughs> 네. 그리고 훈련할 때 수분 보충이 필요한 물, 피지워터 맛있죠? <laughs> 그리고 아, 운동 장비 하나를 더 소개를 해줄게. 이거는 내가 워밍업이나 몸을 풀 때 항상 이렇게 밴드 운동을 하는 편인데, 이렇게 생긴 로프 밴드는 이제 하체 운동을 할 때 쓰는 거고, 이거는 상체 스트레칭을 할 때 쓰는 밴드야. 우리가 항상 추운 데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필요한 보습 제품들을 소개를 해주려고 가지고 왔는데, 피부만 건조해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머릿결이 정말 많이 상해. 그래서 머릿결을 그냥 세럼으로는 안 되고 이렇게 오일로 된 제품을 하면 그래도 머릿결이 좀 어느 정도 유지는 되더라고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아윤채 실, 인핸싱 실키 오일이라는 제품이고 <laughs> 이거는 샤넬의 르블랑 페이스 오일.
그리고 이거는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인데 데일리로 립, 립밤으로 계속 바르고 있는 제품이고, 이거는 르라보 핸드크림인데 내가 평소에 우디향을 좋아한다고 말을 했는데 이제, 이제 그 얘기를 들은 어느 한 팬분이 소-, 선물을 해주신 제품이야. 향이 너무 좋아. 이거는 히노키라는 향인데 약간 맡으면 좀 진짜 그 노천탕이 생각나는 <laughs> 진짜로 그런 딱 내가 좋아하는 향이야. 음, 좋군. 운동을 하면서 식사를 잘 못 챙겨 먹으니까 중간중간에 먹을 수 있는 이렇게 초코바와 시리얼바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. 네이처밸리라는 제품과 커피 크리스피, 이거 진짜 맛있어. 이게 초코바인데 약간 커피 향이 나는 초코바인데 약간 외국 시합 갈 때 이 제품을 꼭 먹는 편이라 이번 세계선수권 때도 <laughs> 이거를 너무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는 제품. 그리고 다음은 어, 내가 운동할 때 먹는 보충제 같은 힘나는 에너지 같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약들인데, 어, 얘 먼저 소개를 하자면 이건 내가 새벽 운동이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운동을 하지 않을 때도 항상 챙겨 먹는 제품이야. 보디멘테라는 면역력을 올려주는 제품인데 이걸 먹고 나서 어, 감기에는 진짜 안 걸렸던 것 같아. 그만큼 면역력에 좋은 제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얘랑 얘랑 이 세 개는 운동, 운동 중간중간에 먹는 약간 아미노산 제품과, 그리고 얘는 좀 운동할 때 활기를 좀 에너지를 올려주는 그런 <laughs> 제품이라고 알고 있어. 먹고 안 먹고의 차이가 커서 요즘엔 참 많이 챙겨 먹는 제품이야. 그냥 땀 많이 흘렸을 때를 대비한 <laughs> 모자, 귀엽지? 내가 좋아하는 네이비 색깔이야. 자, 이렇게 <laughs> 가방 소개가 끝났어. 생각보다 순식간에 지나갔지? 어때? <laughs> 재밌었어? 이렇게 내 가방을 소개해봤는데 나도 우리 궁금러 친구들의 가방이 궁금하네? 궁금러들이 내 가방을 보면서 생각나거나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 달아줘. 서로 좋은 건 공유하자. 우린 궁금러 깐부잖아. <laughs> 이렇게 내 가방 소개는 끝났지만 뭔지 알지? 이제 내가 What's in my bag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아이들을 소개해줄 거야. 끝까지 함께 해줘.